아까 어디까지 했지? 삼성물산인가? 잠깐만, 삼성물산까지 했죠. 삼성물산이 좀 특징이 그래. 그래요, 그래. 아니다 싶으면 잡아들여, 여기는. 조심해야 돼. 그럼 어때? 삼성물산은 비추천. 비추천, 비추천. 현대모비스. 자, 현대모비스를, 자, 지금 현재 주가가 30만원. 30만원이에요. 현대 주가 30만원. 오늘 1차트가 장난 아니었네. 그 시총가가 37조원짜리야, 27조원짜리야. 꽤 높아요. 30조원 가까이 되죠. 외인 소진율이 43%. 굉장히 회사가 괜찮으니까 43%가 되는 거예요. 자, PBR이 0.5배. 반토막이야. PER이 6배. 어우, 훌륭해. 굉장히 좋아. 배당 수익률이 아쉽지만 2%. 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냐? 여기 나왔는데, 이건 세모. 먼저 할게요. 세모, 세모. 얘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 아직 올라갈 거야, 얘는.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근데 전 고점이 한 37만원 선 정도야. 그죠? 요걸 뚫을지 못 뚫을지 몰라. 그럼 거의 가까이 왔죠. 37만원. 30만원. 먹어도 조금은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 모르겠어요. 그럼 이게 딱 떨어질 수 있냐? 떨어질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세모라는 거야. 추천은 아니야, 세모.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돼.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은 제가 오케이 사인 한 거에서만 골라 쓰기를 바래. 요거는 세모야. 애매해. 뚫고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이게 저평가 돼 있어. 잠깐만, 얘가 부채 비율을 한번 볼까? 부채 비율. 일단 부채 비율을 보고 좀 판단을 할게요. 44%야. 안정적이야. 부채 비율이 44%면 굉장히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근데 요거 가지고, 이 숫자 가지고 판단하기도 그래. 근데 차트상으로 보면 이게 올라가긴 올라가는 추세인데, 그렇게 어떻게 해요? 그 꼭지가 얼마 멀지 않았어. 어디야? 어깨선 정도는 온 것 같아. 어깨선에? 어깨선 아닌가? 어깨선 아니, 거의 상투 온 것 같기도 해. 여기서 여차하면 얘네들이 상투 잡고 여기서 털고 나갈 수도 있어. 내 강의 때문에. 그래요, 그래. 자, 이게 뭐냐? 얘네들이 힘이 없어. 힘이 없어요. 지금 상승, 세력 애들이 올리는 거야. 근데 얘네들이 지금 여기서 못 올리고 있어. 힘이 없어. 요걸 보면 돼. 얘네들이 전날 이게 장외에서 해가지고 이게 사기쳐가지고 올려놨어. 근데 쭉 빠져나가. 이거 어떻게 돼요? 지금 주주들이 빠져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자기네 돈을 투입해서 쭉 올리는 거야. 이게. 올리는 거야. 보통 차트가 모양이 이렇게 나.
모양이 이렇게 나, 대략적으로. 자, 일일 차트를 적으면 돼. 얘네들이 올리고 싶어해, 세력 애들이. 더 올려서 한 저기 얼마까지 얘네들이 털고 싶냐? 어메? 이런 씨. 내가 아까 무슨 주식이었지? 아, 이것들이 또 장난을 치고 지랄이야. 삼성물산이었나? 현대모비스였나? 아이씨, 내가 무슨 주식이었지? 삼성물산이었나? 현대모비스였나? 현대모비스 맞죠? 맞네. 예. 30만원. 현대모비스가 괜찮은 회사야. 자동차 부품 저거죠. 그러니까 뭔 회사인지는 여러분들이 그거 봐. 지금 내가 어떻게 나는 짧게 짧게 그냥 빨리빨리 이거를 찍어주고 가니까. 그럼 어떻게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약하는 거야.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약해. 그래서 어떻게 세모 올라갈 수는 있어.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전 세력 애들이 턴 가격이 어디냐? 중간 가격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얼마? 27만원에 털고 나갔어. 한 30만원에 털고 나갔어. 얘네들이 30만원에 털고 나갔어. 얘네들이 실패한 것 같아. 옛날 코로나 이거 사태 때문에 V자 반등 하죠. 실패해서 거의 조금밖에 못 먹었어. 얘네들이 이때 들어왔을 거야. 여기가 매입이고, 여기 어떻게 매도야. 매도야. 얼마 못 먹었죠? 20. 그럼 얘네들은 이 전고점을 뚫고 이렇게 올라가고 싶을 거야. 세력 애들이. 근데 지금 힘이 없어, 얘네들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모멘텀이. 뚫고 올라가기 힘들어. 그래요, 그래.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괜찮은데 어떻게 되냐? 세모, 세모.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돼? 추천은 안 해. 그래서 어떻게 애매한 것들은 세모. 세모. 점수 줬어요, 세모.